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얼굴과 목소리 없이도 누구나 쉽게 유튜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에이아이 도구인 챗지피티와 vreu를 활용해 유튜브 쇼츠와 롱폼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목소리는 에이아이로 영상 역시 자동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 이 영상만 따라하면 여러분도 내 목소리와 얼굴 노출을 안 하고도 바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왜 얼굴 노출 안 하냐고요? 글쎄, 그런 사람 있잖아요. 저처럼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사람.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준비물은 딱 세 가지입니다. 에이아이 대본 생성기, 즉 챗지피티와 에이아이 음성 생성기, vreu라는 도구, 그리고 피씨죠. 휴대폰은 안 되냐고요? 맞습니다. vreu는 현재 피씨에서만 작동이 되는군요. 아무튼 전 이렇게 쉽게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주는 툴은 처음 만났어요. 캡컷 또는 브이엔 같은 무료 영상 편집기가 있기는 한데 초보자용으로는 이게 최고더군요. 오늘은 이 방법으로 여러분만의 유튜브 콘텐츠를 한 시간 안에 제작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일. 첫 번째 단계는 챗지피티를 활용해 영상 스크립트를 자동으로 작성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노출 없이 유튜브 시작하는 법이라는 주제를 쓸 거예요. 챗지피티에 이렇게 입력했어요. 유튜브에서 얼굴 없이 채널을 운영하는 방법에 대한 오 분짜리 대본을 만들어줘. 이렇게 덧붙여도 좋아요. 삼. 챗지피티가 자동으로 대본을 만들어주면 약간 수정해서 여러분 스타일로 바꿔주면 됩니다. 저장을 안 하고 바로 여기서 복사해서 vreu에 붙여도 되죠. 이 단계. vreu로 비디오 영상 만들기. 이제 다음 단계 영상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얼굴, 목소리 노출 없이 유튜브를 운영하려면 화면을 채울 이미지와 영상 소스가 필요하겠죠. 저는 최근에 핫한 vreu를 쓰겠습니다. vreu 사용 방법. 일. vreu 홈페이지에 접속해 다운로드, 로그인. 이. 왼쪽 상단 프로필 옆 파일을 누르고 새로 만들기 클릭. 삼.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선택. 사. 화면 비율 정하기 십육 대 구 선택. 오. 비디오 스타일 선택 스타일 없이 선택. 육. 영상 만들기 클릭. 칠. 챗지피티로 만든 대본 입력, 제목도 넣어야죠. 대본은 나중에 수정할 수도 있지만 이 단계에서 잘 고쳐야 나중에 수월합니다.
팔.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원하는 에이아이 목소리를 선택 후 음성 생성으로 체크해 놓아야죠. 구. 그 다음 바로 밑에 있는 자동 이미지 선택을 하는데 이때 크레딧이 이미지당 한 개씩 소모가 되므로 충전이 되어 있어야죠. 새로 가입하면 크레딧 백 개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십. 맨 밑에 배경음악이 있는데 저는 배경음악은 비생성으로 했습니다. 배경음악은 편집 시 각 장면마다 넣거나 뺄 수도 있습니다. 십일. 이제 다 됐으면 완료를 누릅니다. 완료가 끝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십이. 기다리는 동안 썸네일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썸네일 생성은 파일을 누른 후 하단 맨 끝에서 세 번째에 있는 썸네일 생성기를 누른 다음 에이아이 썸네일을 누릅니다. 제목과 이미지가 포함된 썸네일이 나왔군요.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생성하기를 요청해 볼 수도 있어요. 저는 이걸로 재생성했습니다. 십삼. 이제 오른쪽 상단에 있는 내보내기를 눌러 내 컴퓨터에 파일을 저장해 놓아요. 이제 두 개의 파일이 완성돼 저장이 끝났어요. 유튜브로 돌아가 내 프로필 옆에 있는 만들기에서 유튜브 영상 만들기를 하면 됩니다. 유튜브 영상 만들기는 생략할게요. 유튜브는 동영상과 쇼츠폼이 있는데 vreu에서는 두 가지 다 생성을 해줍니다. 일 분 이하이면 쇼츠 육 대 십구로, 그보다 길면 동영상 십육 대 구로 사이즈를 설정하면 되겠죠. 참! 쇼츠는 썸네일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보셨나요? 얼굴과 목소리를 공개하지 않고도 멋진 유튜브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 오늘 배운 방법을 활용하면 여러분도 쉽게 유튜브 채널을 시작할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